오늘 영상에선 뉴진스 수입 일 인당 오십이억, 그럼 이천이십사 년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는 얼마나 내야 할까요? 궁금해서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 최근 하이브와 민희진 대표의 폭로전으로 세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뉴진스의 성공으로 이천이십삼 년 어도어의 매출과 뉴진스 멤버들의 수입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기사를 보고 처음 알게 된 내용이라 정리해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어도어 매출 천백억 원 중 뉴진스 멤버에게 지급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백육십일억 원, 한 명당 약 오십이억 원 정도 되는데 이에 대한 소득세와 건강보험료는 얼마나 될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아마 직장인 수입으로는 상상하기 힘든 이런 결과가 나올 텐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결과를 궁금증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계산은 어도어 이천이십삼 년 감사보고서를 참조해 단순 계산한 것으로 실제 세금과는 차이가 클 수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주식회사 어도어. 어도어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에 소스뮤직, 소스뮤직은 지금 르세라핌이 소속되어 있는 소속사죠. 여기에 레이블 사업 부분이 물적 분할되어 설립된 회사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뉴진스가 여기에서 민희진 대표 체제하에서 이제 성장했죠. 어도어 지분은 하이브가 팔십 퍼센트, 민희진 대표가 십팔 퍼센트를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 퍼센트는 뭐 직원들에게 민희진 대표가 나눠줬다고 하는데, 어, 그거는 이제 누가 가지고 있는지 특정할 수가 없네요. 대표이사는 민희진이지만 실제 하이브가 지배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회사는 뭐 대표이사는 뭐 언제든 바뀔 수 있죠. 근데 주주, 대주주는 뭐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왜냐하면 주식회사는 대부분의 의사결정을 주주총회를 통해서 이제 결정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대표이사는 뭐 이름은 대표지만 실제로 결정할 수 있는 거는 지분으로 이제 결정을 해야 된다 보시면 됩니다. 어도어는 하이브 레이블 중 하나로 뉴진스 육성 및 음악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이브 이제 사업보고서에 나온 내용인데 어도어 해가지고 아티스트 육성 및 음, 음악 제작, 주요 아티스트 뉴진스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전자공시 시스템에 공개된 어도어 감사보고서에는 이천이십삼 년 어도어 매출은 약 천백삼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삼십오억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손실을 기록했는데 그런 손실을 다 메우고도 영업이익을 꽤 많이 남겼죠. 법인세 비용 등을 차감한 당기순이익은 약 이백육십오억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백육십일억 원을 뉴진스 멤버에게 지급하고도 뭐 회사가 이 정도의 이익을 남겼으니까 정말 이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얼마나 이익, 한번 성공하면 이익률이 높은지를 좀 엿볼 수 있습니다. 매출액은 이천이십이 년, 이, 이, 이 기가 이천이십이 년, 삼 기가 이천이십삼 년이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백팔십육억 원, 매출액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천백이십, 천백이억 원인데 뭐 반올림하면 천백삼억 원 정도 되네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영업적자가 삼십이억 정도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백육십오억 원으로 흑자 전환도 아주 대폭으로 했죠. 이천이십삼 년 어도어는 이백구십억 원의 지급수수료 중 판매관리비에 해당하는 이십구억 원을 제외한 이백육십일억 원이 뉴진스에게 지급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뭐 워낙 그 뉴진스의 영, 그 뭐 어떤 기여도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금액이 많다라고 누가 이제 뭐 얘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출된 금액 중에 지급 수수료가 올해 이백팔십구억 원, 약 이백구십억 원이 이제 지출된 것으로 표시가 돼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육억 원이 지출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실제로 영업 적자를 기록했지만 뉴진스는 뭐 오십육억 원 중에 상당 부분을 아마 수수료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가수는 독립된 자격으로 용역을 공급하고 일의 성과에 따라 지급받는 수당으로 사업자 등록증은 증이 없는 개인이지만 사업소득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가수가 뭐 직장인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그 소득을 분류해야 되는데 그 소득을 사업소득으로 지금 분류해 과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로자의 경우 회사가 원천징수도 하고 연말정산도 하고 있어 별도로 개인이 세금 신고할 일이 없습니다. 그림 보시면 회사는 직원에게 급여를 지급할 때 소득세를 원천징수하죠. 그리고 원천징수한 소득을 국세청에 납부합니다. 그리고 연말이 되면 일 년 동안 어 근로자의 이제 지출한 금액과 수익 금액 이걸 이제 세금 계산해 가지고 환급과 이제 추징을 결정하게 되죠.
하지만 사업소득은 어, 원천징수는 어도어에서 하지만 세금 신고는 멤버 각자가 개별적으로 오월에 소-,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지금 이제 오월 일일이라 이제 아마 이 대상자들한테 고지서가 발송되기 시작했을 텐데, 어도어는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원천징수해 세-, 국세청에 납부하고 나머지를 뉴진스 소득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회사는 어도어가 되겠죠. 그리고 프리랜서 등 용역자는 뉴진스 멤버. 회사가 원천징수 의무자로 대가를 지급할 때 삼 점 삼 퍼센트를 원천징수했다가 그 금액을 국세청에 납부합니다. 그리고 벌어들인 나머지 소득에 대해서는 매년 오월이 되면 직접 이제 세금 신고를 해서, 어, 소득이 뭐 원천징수된 금액이 실제 내야 할 세금보다 많았다 그러면은 환급을 받고, 원천징수된 세금이 실제 내야 할 세금보다 적다 그러면은 추가로 세금을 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이천이십삼 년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부양가족 인적공제 등을 반영해 세금을 계산한 후 원천징수했던 세금과, 어, 실, 실제 내야 할 세금을 정산해 환급 또는 추가 납부를 하는 과정을 하게 되는데, 이건 이제 뭐 종합소득세를 내는 사람들의 연말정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뉴진스 수입 정도면은 뭐 당연히 세금을 더 내야 합니다. 세금을 뭐 조금 더 내야 하는 게 아니고 어마어마하게 내야 하는데, 앞으로 이제 계산하시는 거 보면 좀 놀라실 거예요. 오십이억 원에 삼 점 삼 퍼센트 원천 징수면 세금만 일억 칠천백육십만 원이 됩니다. 정도 이제 원천 징수가 이미 됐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소득이 많아질수록 세율이 높아지는 누진세를 적용하고 있죠. 십억 원 초과 소득에 대해서는 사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의 지방세까지 포함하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를 소득세로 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천이백만 원 이하 소득에 대해서는 육 퍼센트, 천이백만 원에서 사천육백만 원 이하는 십오 퍼센트, 사천육백만 원에서 팔천팔백만 원 이하는 이십사 퍼센트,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가다가 십억 원, 십억 원을 초과하는 소득에 대해서는 사십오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뉴진스도 아마 이번에 세금을 내고 나면은 좀 놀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작년에도 뭐 적지 않은 금액이라 세금을 많이 냈을 것 같은데 올해는 뭐 작년하고 비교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가수 한 명이 오십이억을 벌었다. 그러면 세금은 도대체 얼마나 내야 될까요?
일단 사업소득에서는 사업에 필요한 경비를 먼저 차감합니다. 뭐 사업에, 사업을 하는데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장사하는 분 거의 없죠. 대부분은 이제 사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뭐 자재를 사든 뭐 하든 이제 그런 기타 경비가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업종별 소득에 따라 단순경비율과 기준경비율 적용 대상으로 유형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기준경비율 적용 대상자 이제 소득인데, 뉴진스 소득이면 뭐 당연히 이제 기준경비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근데 어, 이천이십이 년 뉴진스 소득이 기준경비율 대상이면 이천이십삼 년 소득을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신고할 때 기준경비율을 적용받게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소득도 뉴진스 같은 경우에는 뭐, 뭐 대략 이제 한 오십억 정도가 지급됐다 그러면 일 인당 한 십억 정도는 벌었을 거기 때문에 뭐 기준경비율 기준을 훌쩍 뛰어넘는 그 정도 이제 소득이었습니다. 가수의 경우 기준경비율을 적용받으면 육 점 구 퍼센트를 이제 경비에서 일단은 소득에서 일단 빼주게 됩니다. 이 정도는, 어, 가수를 하면서 뭐 썼을 거다라고 이제 빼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수는 육 점 구 퍼센트의 이제 기준경비율을 빼주게 됩니다. 소득이 낮은 가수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 경비율을 적용받으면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까지 이제, 어, 소득에서 차감해주게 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 경비율 대상은 삼 대 경비, 임대료, 인건비, 매입에 대한 증빙 없이도 경비율에 아 이거는 아마 뭐, 뭐 쓰지 않았을까 하고 이제 감안해서 넣어주는 겁니다. 입증이 없, 없어도. 근데 기준경비율 적용 대상은 증빙 자료가 있어야만 적용을 해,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경비율은 기타 경비 플러스 주요 경비, 이걸 이제 그냥 일괄로 이렇게 적용해 주는데, 기준경비율 같은 경우에는 기타 경비만 이제 인정을 해주고 여기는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뉴진스 멤버가 뭐 개인적으로 임차료, 인건비, 매입으로 인-, 입증할 수 있는 비용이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회사에서 비용을 지출하고 뉴진스가 받는 소득은 순수하게 이제 뉴진스에게 지급되는 소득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되는데, 일단은 뭐 계산 편의상 없는 걸로 계산해 봤습니다. 총 오십이억 원의 수입 중 경비율 육 점 구 퍼센트를 빼면 사십팔억 사천백이십만 원이 남, 남습니다. 여기서 뭐 인적공제하고 사업 뭐 유관경비 몇 가지 이제 지출하고 뭐 이랬던 것 입증된 자료로 한 삼억 사천백이십만 원 정도가 이제 경비로 빠졌다라고 이제 계산하면 대략 한 사십오억 원 정도를 실제 소득이라고 생각하고 계산해 봤습니다. 사십오억 원을 이제 실제 소득으로 잡으면 세금은 십구억 오천팔백구십구만 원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소득을 지급받을 때마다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를 미리 해뒀으니까 미리 이제 원천징수해둔 일억 칠천백육십만 원을 빼면 십칠억 팔천칠백삼십구만 원의 세금을 내면 됩니다. 세금을 제외한 실제 소득은 이십칠억 천이백육십일만 원이 됩니다. 많죠? 십칠억. 음, 세금을 십칠억 뭐 내고 싶습니다. 아직 멤버 평균 나이 십구 세도 안 되는 뉴진스지만 인기와 함께 엄청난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찾아보면서 이제 새롭게 알게 됐는데, 저는 그래도 몇, 데뷔한 지 몇 년 됐으니까 나이가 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제일 나이 많은 멤버가 지금 십구 세, 나이 어린 멤버는 지금 아직 십육 세인 멤버도 있더라고요. 소속사 어도어에서는 뉴진스 멤버들의 세금도 신경을 좀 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금만 낸다고 끝이 아닙니다. 건강보험료는 나이에 상관없이 소득이 있는 경우 내야 하는데, 가수의 경우 지역가입자로 가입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건강보험료는 아래와 같습니다. 건강보험료 하한액 최소, 그러니까 지역가입자로 일단 가입이 됐다 그러면 아무리 소득이 낮아도 만 구천칠백팔십 원은 매달 내야 합니다. 건강보험료 상한액, 소득이 무지하게 높다 그러면 얼마까지 건강보험료가 올라갈까? 한 달에 사백이십사만 칠백십 원까지 건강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장기보험료도 이제 같이 내야 하는데, 장기보험료도 상한액까지 이제 내면 오십사만 구천백구십 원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보험료 상한액과 장기보험료 상한액을 합한 금액이 사백칠십팔만 구천구백 원. 한 달에 최대로 낼 수 있는 건강보험료가 사백칠십팔만 구천구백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년으로 따지면 오천칠백사십칠만 팔천팔백 원. 뭐 어지간한 이제 연봉이죠. 지역가입자의 건강보험료 상한은 사백이십사만 칠천칠백십 원이고 장기보험료는 오십구만, 오십사만 구천백구십 원을 합산해 건강보험료 한 달 최대 금액은 사백칠십팔만 구천구백 원이 됩니다. 이걸 연소득 기준으로 따져보면 연소득 기준 육억 육천백구십구만 원, 월소득 기준으로 하면은 오천오백십육만 원이면 건강보험료 상한에 해당돼서 그 이상 소득이 많아지더라도 건강보험료는 더 이상 오르지 않습니다. 건강보험료도 뭐 양심이 있죠. 뉴진스 멤버 모두 세금을 제외한 실제 소득은 이십칠억 천이백육십일만 원에서 오천칠백사십칠만 원의 건강보험료를 빼면 이십육억 오천백, 오천오백십사만 원 정도를 이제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뭐 상상을 뛰어넘는 세금과 거-, 건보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 뉴진스 멤버당 일 년간 이천이십삼 년 소득이 오십이억 원, 여기서 이제 경비율 삼억 오천팔백팔십만 원을 빼고 소득세 십칠억 팔천칠백삼십구만 원을 빼고 건강보험료 오천칠백사십칠만 원을 빼면 예상소득은 이십육억 오천오백십사만 원. 많죠? 부럽습니다. 뉴진스는 이천이십칠 년 칠월에 데뷔해 Attention, Ditto, Hype Boy 등 출시 족족 인기를 모으며 각종 음원 타-, 차트를 서공, 석권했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집에서도 뭐 둘째가 구입한 뉴진스 앨범을 자주 듣고 있어 저에게도 대부분 익숙한 곡, 곡들입니다. 뉴진스는 현재 다양한 활동으로 수입을 올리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원 및 음원 판, 음반 판매, 공연 수입 및 방송 출연료, 광고, 굿즈 판매, 라이센스, 뭐 각종 이제 음원, 영상물, 영상 저작물, 초상권, 캐릭터 등 뭐 수입은 다양하게 이제 발생할 수 있죠. 어도어 천백억, 어도어 매출 천백억 원 중 칠백사십칠억 원 정도가 국내에서 발생했고 나머지 삼백삼십오, 삼백오십오억 원은 해외에서 발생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내수 칠백사십칠억 원, 해외에서 나머지 삼백오십오억 원 이제 발생해 총 천백억 원 정도의 매출이 발생했죠. 이천이십이 년에는 내수에서 백사십구억 원, 해외, 나머지가 이제 해외에서 발생했는데 해외 매출이 한 삼억 원이 조금 넘으니까 해외 매출이 정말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죠. 요즘같이 달러 강세에서는 해외 마케팅과 활동, 해외 활동 비중을 늘리는 것도 어도어와 뉴진스 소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달러당 뭐 천사백 원 정도니까 음, 괜찮죠? 이천이십사 년 사월 선보인 버블검의 뮤직비디오가 발표 당일 유튜브 조회수 천오백만 회를 넘겼다고 합니다. 뭐 지금도 이제 뭐 계속 이제 유수, 유튜브 조회수가 뭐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이번 앨범으로 다시 한번 인기몰이를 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소득이 더 늘어나길 응원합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머니백서 채널 구독하시면 더 재밌는 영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